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18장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같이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다른 사람과 어울리지 못하는 사람은 자기 욕심만 채우려 하고 건전한 판단력을 가진 사람을 적대시한다. 미련한 사람은 명철을 좋아하지 않으며 오직 자기 의견만을 내세운다. 악한 사람이 오면 멸시가 뒤따르고 부끄러운 일 뒤에는 모욕이 뒤따른다. 슬기로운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깊은 물과 같고 지혜의 샘은 세차게 흐르는 강처럼 솟는다. 악인을 두둔하는 것과 재판에서 의인을 억울하게 하는 일은 옳지 않다. 미련한 사람의 입술은 다툼을 일으키고 그 입은 매를 불러들인다. 미련한 사람의 입은 자기를 망하게 만들고 그 입술은 올무가 되어 자신을 옭아맨다. 헐뜯기를 잘하는 사람의 말은 맛있는 음식과 같아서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간다. 자기 일을 게을리하는 자는 일을 망치는 자와 형제간이다. 주님의 이름은 견고한 성루이므로 의인이 그곳으로 달려가면 아무도 뒤쫓지 못한다. 부자의 재산은 그의 견고한 성이 되니 그는 그것을 아무도 못 오를 높은 성벽처럼 여긴다. 사람의 마음이 오만하면 멸망이 뒤따르지만 겸손하면 영광이 뒤따른다. <clears throat> 아멘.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의 언행, 즉 우리의 말하고 듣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특히 자기 욕심대로만 살지 말고 건전한 판단력, 이 분별력과 함께 맡겨주신 일에 충실하게 그리고 지혜롭게 살아야 할 것을 우리 모두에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의 특징에 대해 가장 많이 말씀하시는 것이 바로 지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너희는 뱀같이 지혜로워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셨고, 또 초대교회 때 사람을 택하여 세울 때도 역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을 세웠던 것처럼 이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하나님의 지혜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요구되고 있습니다. 이런 맥락에서 본다면 오늘 본문 1절에 자기 욕심만 채우려 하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 보시기에 지혜롭지 못한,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악한 사람인데, 이런 사람들은 자기 욕심만 채우려 하기 때문에 사람들과 어울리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물론 그 타고난 성향이 워낙 소극적이라 사람들과 잘 어울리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지만 오늘 말씀은 이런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욕심 때문에 너무 자기 중심적이기 때문에 사람들과 함께하지도 못하고 심지어 건전한 분별력을 가진 사람을 적대시하기까지 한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여러분, 에베소서 4장 말씀을 살펴보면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성령이 여러분을 평화의 띠로 묶어서 하나가 되게 해주신 것을 힘써 지키십시오. 즉 우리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일은 우리를 분열시키는 것이 아니라 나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 되게 하는 것이다. 그리고 우리는 이 하나됨을 힘써 지켜야 한다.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서로 분열하지 않고 나뉘지 않고 연합해야 합니다. 늘 그러하듯이 이 잠언의 말씀은 여러분, 지혜와 하나님의 지혜와 악인을 비교하고 대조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만 중요해서 다른 사람은 존중하지 않는 이런 사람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악인의 특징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이런 사람은 자기 생각, 자기 의견만을 주장하는데 하나님께서는 이런 사람을 가리켜서 미련하다, 다른 사람의 말을 듣지 못하는 미련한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이 지혜로운 사람은 우리의 이 말하는 데 있어서도 당연히 지혜로워야 되지만 상대의 말을 경청할 줄 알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경청하는 지혜도 있어야 한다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서로의 생각을 잘 듣고 포용하면서 사람들의 마음을 모을 줄 아는 이런 사람이 바로 지혜롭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합리적인 생각을 가질 줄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자신의 욕구나 이 욕심만을 따라 움직인다면 다른 사람의 조언을 무시하게 되고 결국 이런 사람은 교만에 빠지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여러분, 상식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상식. 상식이라는 이 단어의 사전적 정의를 찾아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상식은 일반적인 사람이라면 마땅히 가지고 있어야 될 지식이나 판단력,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다 보면 이렇게 보편적으로 일반적으로 가지고 있어야 될 이 상식이 없는 사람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우리 자신에게만 함몰되어 있어서 우리도 그럴 경우가 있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일반적이고 보편적인 마땅히 가지고 있어야 될 이 상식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 상식을 지키기만 한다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는 지금보다도 훨씬 더 건강해질 텐데, 그런데 이게 그렇게 쉬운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켜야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부터 이 상식을 잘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4절에서는 슬기로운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깊은 물과 같고 지혜의 샘은 세차게 흐르는 강처럼 솟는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보통 깊은 물은 우리 사람들에게 시원함을 제공해 주죠. 그래서 깊은 생각에서 나오는 말은 우리 이 듣는 사람들에게 힘과 용기를 줍니다. 즉 지혜로운 사람은 자기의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말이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을 끼치고 있는지 생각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5절에서는 재판에서의 분쟁과 다툼 그리고 공정함의 중요성에 대해서도 강조하고 있는데, 여러분 5절에서의 악인을 두둔한다라는 이 말씀에서 이 두둔한다라는 말은 그의 얼굴을 들어 올려준다라는 뜻입니다. 즉 상대방의 지위나 재산 이런 것들을 보고 그 편에 선다라는 거예요. 그 편을 들어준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법은 만인 앞에서 평등해야 합니다. 그렇죠? 절대로 유전무죄, 무전유죄의 판결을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도 이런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권력이 있다고 해서 그 편에 들어서 유전무죄, 아무 가치도 없는 사람이라고 여겨서 벌을 받게 하는 이런 무전유죄에 해당하는 경우가 지금도 우리 주위에 많이 비일비재하게 자행되고 있습니다. 이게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지금의 현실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또한 그럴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가 잘 사는 사람이고 영향력 있는 사람이고 그가 사자 들어가는 사람이라고 해서 그 사람의 편을 들 때도 우리가 정말 많이 있는데, 그런데 주님은 그렇게 하지 말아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세상의 지위에 우리의 신앙이 퇴색되지 않기를 정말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그리고 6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우리의 언행이 어리석고 교만한 이런 사람들은 늘 그 입에 거친 말과 불필요한 험담으로 분쟁과 다툼을 일으킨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결국 그 미련한 사람이 사람들 간의 다툼을 일으킨다고 하는 것인데, 혹시 내가 하는 말이 사람들 사이에 논란을 일으키고 또 분열을 일으키게 만든다면 오히려 그 입을 다무는 것이 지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그 입은 매를 자청하기 때문입니다. 미련한 사람의 그 입에서 나온 말이 스스로를 망하게 하고 그물에 걸려 넘어지게 만든다라는 것입니다. 특히 8절에 헐뜯기를 잘하는 사람의 말은 맛있는 음식 같다. 그래서 그 음식이 우리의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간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남을 험담하는 그 말이, 남을 험담하는 그 말들이 우리에게 마치 맛있는 음식 같다라는 거예요. 우리도 삼삼오오 사람들끼리 모이면 다른 사람 흉을 볼 때가 많이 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우리들의 행위가 우리의 깊은 뱃속으로 내려간다라고 하십니다. 우리에게 큰 영향을 끼친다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흉보고 험담하는 것이 의외로 자기 자신에게 깊은 영향을 끼쳐서 그 쏟아내는 것들이 우리는 말하는 것 같지만, 쏟아내는 것 같지만 오히려 우리 자신에게 깊은 독소로 남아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리석은 자는 그 어리석음 때문에 매를 벌고 파멸에 이르게 되지만, 지혜로운 사람들은 그 언행을 스스로 조심해서 다툼을 피하고 결국 생명으로 나아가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특히 우리 신앙인들이 자기가 갖고 있는 그 좁은 세계관을 너무 고집한 나머지 독선적으로 사람들과 화합하지 못하는 이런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것은 어리석다, 어리석은 사람들이 하는 일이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마지막 단락인 12절까지의 내용에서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만을 의지하라는 이 지혜의 핵심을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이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주님의 이름을 견고한 성이다, 견고한 성루다, 이렇게 비유하고 있는데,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이름이라는 것은 우리를 부르기 위한 단순한 호칭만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이 이름은 그 사람 전 존재, 이 사람의 전체를 의미합니다. 김경미 하면 그것이 제 이름이기도 하지만 그 이름에는 저의 모든 특성들이 담겨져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이름에도 하나님 자체와 그리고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모든 속성들이 다 포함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 무소부재하심, 신실하심, 사랑하심, 이 모든 속성들이 다 포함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우리에게 견고한 성이다, 견고한 성루이기 때문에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가장 확실하게 피할 수 있는 안전한 이 피난처가 오직 우리 하나님 아버지뿐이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은 끝까지 당신을 신뢰하고 당신을 의지하고 바라보는 자들을 신원하여 주시는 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속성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이 어리석은 자와 게으른 자는 의인들처럼, 우리 그리스도인들처럼 안전하게 기댈 곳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의지하는 곳은 12절에 보면 재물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2절에서 부자는 자기 재물을 견고한 성으로 높은 성벽처럼 이렇게 여긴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여러분, 이 말씀에서 말씀하시는 이 부자는 단순히 돈이 많은, 재물이 많은 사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 사람이 재물이 많든 적든 전혀 상관없이 자기가 가진 재물을 자신의 성벽으로 여기는 사람이 부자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자는 결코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합니다. 자신의 재물이, 자기의 지식이, 자기의 생각이 자신을 지켜줄 것이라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온전하게 신뢰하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부자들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물, 그 생각들이 그들의 견고한 성이 될 것이다 이렇게 기대하지만 그것이야말로 하나님께서 가장 미워하시는 교만이다, 이렇게 경고하심으로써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것이 참된 지혜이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간절히 바라옵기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우리의 재물, 우리의 생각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온전하게 의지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생각을 고집하는 이런 자기중심적인 사람이 아니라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사람들에게 주님은 견고한 성이 되어 주신다, 이렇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행여나 우리가 미련한 자에 들어서서 우리의 지식이나 재물이, 우리의 생각이 우리를 지켜주는 성벽이 된다고 착각하지 않도록, 그래서 주님께 등 돌리며 살지 않도록 우리를 축복해 주시옵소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오늘은 우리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우리의 자녀를 존중하고 우리의 배우자를 존중할 수 있는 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께서 하나 되게 하신 이 가정을 소중하게 존귀하게 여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신학 강좌가 다음 주에 있습니다. 강사 목사님을 위해 기도하시고 우리의 마음 문이 열려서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잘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들려주신 그 말씀대로 하나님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믿음의 용기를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각자 자유롭게 가지고 오신 기도 제목으로 하나님께 기도 올리고 돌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